자, 안녕하세요. 암호화폐와 리플 XRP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리에남입니다. 여러분들 이번 한 주도 금요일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미국에서는 어제 예정대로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발표됐는데요. 예상치에 비해서 나쁘지도 좋지도 않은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구글이 말하는 recession의 사전적 정의를 따르면 이미 경기 침체가 왔다고 할 수 있는데, 사실 마이너스지만 영 점 구 퍼센트면 생각보다 심각한 수치는 나오지 않았고, 또 제롬 파월이 열심히 경기 침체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해준 덕분인지 암호화폐 시장은 어제에 비해서 오히려 조금 더 상승한 모습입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XRP 가격 차트에 관해서 조금 깊이 장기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며칠간 상승하는 암호화폐 시장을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왜 이더리움하고 이더리움 클래식만 오르냐라는 생각이 드셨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차트를 봐도 지난달 저점에 비교했을 때 상승폭에 분명히 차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죠. 이것 때문에 저도 좀 답답하고 여러분들 중에도 답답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늘 말씀드리듯이 이 시장은 서로 시기하는 경쟁판이 아닌 모두가 협력해서 시장의 크기를 키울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만큼 각 코인들에 대한 개인적인 견해는 가지되 단순히 코인 하나가 올랐다는 이유로 아니면 내려갔다는 이유로 싸움을 시작하지 말자는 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인 것 같습니다. 이더리움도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지금 올랐지만 이건 차트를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관점이 달라집니다. 이렇게 올해 초부터 비교한 차트를 보시면 엑스알피든 이더리움이든 현재까지 비슷한 하락을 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지난달 하락폭이 이더리움이 비교적 더 컸기 때문에 지금 더 큰 회복을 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. 자, 그럼 XRP 차트를 한번 좀 넓게 보겠습니다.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로그 차트인데요. 잘 보시면 지금 여기 미친 상승장이 있기 전에 이 사이클이 현재 사이클 모양과 비슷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처음에 한번 쭉 상승했다가 완전히 지워버리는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엔 꽤 폭이 크지만 전고점은 갱신하지 못하는 상승을 보여준 후에 에이비씨 파동으로 저점을 한번 찍고 그 후 꽤 오랫동안 횡보하다가 결국에 터지는 이런 패턴이었는데, 사실 제가 자주 시청하는 유튜버한테서 처음 들은 이야기지만 제가 생각해도 지금 우리가 이 에이비씨 파동을 마무리 짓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며칠간 이제 상승하는 걸 보니 이미 이 에이비씨 파동 저점은 찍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하게 되고, 만약 여기서 계속해서 저번 사이클 패턴을 따라가 준다면 이제 남은 건 한동안의 횡보와 뒤따르는 상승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중요한 건 그 갑작스러운 상승이 어디까지 상승할지 예측하기 어렵다는 건데요. 제가 전문적으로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을 봤을 때 로그 차트에도 이렇게 피보나치를 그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이클 꼭대기에서 바닥까지 그려줬을 때 저번 사이클에선 이 일 점 육일팔을 정확히 찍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.
이번 사이클에서도 만약 시기적으로 소송에서의 승소와 리플의 아이피오 등 여러 호재가 맞물리면서 비슷한 상승장이 온다면 충분히 이 일 점 육일팔 구간에도 닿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가격으로 치면 이십칠 불인데 사실 어려워 보이기는 하지만 절대로 불가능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. 참고로 이번 사이클의 이더리움 피보나치 차트를 보시면 바로 작년에 일 점 육일팔 구간에 닿지는 않았지만 꽤 근접했다는 걸 보실 수 있고, 놀랍게도 비트코인은 이미 이번 사이클에 일 점 육일팔을 찍고 내려왔습니다. 그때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엑스알피가 따라잡는다고 봤을 때 정확히 이십칠 불이라는 계산이 나오는 걸 보면 아무도 이게 불가능하다고 주장할 수는 없을 겁니다. 엑스알피는 현재 실제 기관들이 사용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암호화폐 중 하나고, 현재 급성장하고 있는 이 송금 시장에 힘입어서 이제부터 아시아와 중동 지역에서 분명히 큰 확장이 이루어질 겁니다. 게다가 이번 사이클에 이더리움과 같이 상승을 하려던 찰나에 에스이씨 소송으로 제동이 걸려버린 걸 생각하면 분명히 이번 사이클 XRP 가격은 억압되었고 그 억압된 모멘텀이 다음 사이클 상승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전까지는 XRP 최소 가격을 오 불에서 십사 불로 예측했었는데 장기적으로 그 생각은 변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만약 운이 좋게 다음 사이클에 호재가 겹친다면 한번 이십칠 불 주변을 찍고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. 앞으로 몇 년 동안 정확히 어떤 그림을 그릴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죽기 전에는 이십칠 불을 찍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. 인플레이션 조정한 값으로요. 자, 제가 지금 녹화하는 순간에도 이더리움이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더리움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리고, 저처럼 이더리움이 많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조급해하지 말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거시경제에는 침체에 대한 공포가 계속되는 가운데 주말 동안은 이 상승한 가격들이 좀 유지되기를 기대해보면서 저는 이만 오늘 짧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또 월요일 아침 여덟 시에 어김없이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